좀비들은 환호하고 열광한다. 지금껏 이런 멋진 춤은 본 적이 없네. 패배를 인정한다. 자, 이것을 받게. 귀한 걸세. 대장 좀비는 당신에게 댄스 배틀 우승 상품을 준다. 랄똥의 성수를 득템하였습니다. 당신은 노란색 액체가 담긴 페트병 뚜껑을 열고 냄새를 맡아본다. 지린내가 났다. 이것이 무엇인지 좀비에게 물어본다. 그것은 랄똥이 소변을 지린 물이라고 했다. 마귀를 쫓는 효능이 있다고 한다. 당신은 당당하게 좀비 마을을 지나간다. 안개가 자욱한 길을 계속 전진하였다. 어느덧 물가 앞에 섰다. 근처 비석에는 한자로 무어라 적혀 있었다. 무슨 강이라고 적혀 있는 것 같다. 근처에 낡은 나룻배가 하나 있다. 상태를 보니 물은 새지 않는 것 같다. 배를 타고 강을 건넌다. 노를 저어가며 앞으로 나아간다. 수면 위에 인면어가 나타났다.
냄새 맡고 싶다. 킁킁.
뭐라고 구시렁거리는 것 같다.
냄새 맡고 싶다. 킁킁.
무시하고 계속 노를 젓는다. 강을 건너 계속 앞으로 걷는다. 저 멀리 성이 보인다. 당신은 성 앞에 도착하였고 성문을 열고 들어간다. 문이 저절로 닫혀졌다. 당신은 다시 열어보려 안간 힘을 썼지만 열리지 않았다. 문은 단단히 잠겨져 버렸다. 되돌아갈 곳은 없다. 성안을 탐색해야 한다. 천천히 앞을 향해 걸어간다. 주변에서 기괴한 소리가 들려온다. 소름이 끼쳐온다. 붉은 빛이 보이는 곳으로 간다. 그곳에선 비명소리가 들려온다. 가까이 가본다.
살려주시라요.
화염으로 가득한 곳에 익숙한 얼굴이 보인다. 북쪽의 수괴들이었다. 부자가 불지옥에서 벌을 받고 있는 것 같다. 그 주변에는 후드를 쓴 해골이 기다란 낫을 든 채 서 있었다. 아뿔싸. 사신과 눈이 마주쳤다. 당신에게 달려오기 시작한다. 왠지 붙잡히면 당신도 불지옥에 떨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전력을 다해 도망친다. 당신은 도망가느라 지치지만 사신은 지친 기색 없이 계속 쫓아온다. 선택해야 한다.